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찻집 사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건 뭐냐면 바로 얼그레이 시럽입니다. 빠밤. 인터넷 댓글로 그 시중에서 유통되고 있는 차로 좀 만들어 달라 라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오늘은 어, 기성품 홍차 두 개를 준비해 봤습니다. 하나는 이제 트와이닝의 얼그레이, 그냥 얼그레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트와이닝스 나오는 이제 레이디 그레이 티입니다. 제가 미리 tasting을 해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오리지널이 조금 더 제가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럽에 잘 어울려서 오늘은 요걸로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드는 얼그레이 시럽은 제가 항상 간단하다 간단하다 말씀드렸는데 오늘이 역대급으로 가장 간단합니다. 홍차랑 설탕이랑 물, 오늘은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홍차를 계량해 줄 건데요. 저희는 총 삼 회 분량을 만들려고 해요. 일 회 분량이 팔 그램이니까 그래서 이십사 그램을 계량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어, 얼그레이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그레이 백작이 만들었다 그래서 얼그레이예요. 얼이 백작이라는 뜻이고요. 그레이가 찰스 그레이 백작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그레이 백작이 만들었다 해서 얼그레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홍차를 우릴 이 티팟에다가 홍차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물을 총 이백칠십 밀리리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이백칠십 밀리리터를 넣어줬고요. 시간은 오 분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홍차가 우러나는 시간 동안 저희는 설탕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은 총 세 번 분량해서 사십팔 그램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사십팔 그램 계량해준 설탕을, 어, 유리 티팟에다가 잘 넣어줍니다. 일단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홍차가 우러나면은 이 설탕에 부어주기만 하면 사실상 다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간단해서 <laughs> 맛에 대해서 의구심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밀크티뿐만 아니라 이 시럽을 가지고는, 음, 이런 음료, 이런 티 칵테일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팬케이크나 이런 거에 시럽 뿌려 먹잖아요. 그런 거랑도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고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겠다. 이 설탕 계량해 있는 거에 요걸 부어주기만 하면은 완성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오. 잘 섞어주고, 그 와인 만화 같은 데 보면 decanting이라 그래서 쫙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쫙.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얼그레이 홍차는 어, 그냥 홍차가 아니고요. 홍차에다가 베르가못이라는 과일의 껍질에서 추출한 오일을 첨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향을 입힌 홍차라 그래서 가향 홍차라고 합니다. 그 저번에 저희 로얄 밀크티나 이런 베이스로 만든 밀크티 보셨잖아요. 마지막에 어, 이런 차에서 나오는 그런 원액이 아까우시면은 레몬 짜는 거나 이런 걸로 충분히 짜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올 수 있게끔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완성됐습니다. <laughs> 너무 간단해서 놀라셨죠? 저도 놀랐는데 이게 간단하지만 맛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집에서 너무 편하게 만들기 좋아요. 아직 밑에 설탕이 조금 깔려 있어서 요거를 좀 녹여주도록 할게요. 이 홍차 시럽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밀크티를 만들어도 맛있고, 그리고 이런 티 칵테일, 티 에이드를 만들어도 맛있고, 특히 아이스티 있잖아요. 여름에 시원하게 아이스티 먹으면 너무 맛있고, 팬케이크 같은 거 찍어 먹을 때도 너무 맛있고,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맛있고. 거의 다 녹았네요. 한번 담아볼까요? 자, 여러분, 얼그레이 시럽이 완성됐습니다. 제가 이백 밀리리터 만들었어요. 일부러 세 번 나눠서 마시려고. 그래서 이따가 밀크티도 만들고 어, 아이스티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걸 가지고 그러면 일단 밀크티부터 먼저 만들어 볼까요? 일단 우유를 이백 밀리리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이 얼그레이 시럽을 넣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얼그레이 시럽은 육십 밀리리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게 얼그레이 시럽을 우유에 넣은 얼그레이 밀크티가 완성됐는데요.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금 전에 만드는 방법 보셨잖아요. 너무 간단하잖아요. 근데 얼그레이 향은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그 홍차가 갖고 있는 약간 쌉싸름한 맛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왜 그 아쌈 밀크티 베이스처럼 끓이지 않냐면, 이 아까 전에 얼그레이라는 홍차는 향을 입혀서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홍차를 끓여주는 순간 향기가 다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홍차를 아주 향기롭게 잘 우려준 다음에 거기에 설탕을 녹여서 만드는 방식으로 가지고 하면은 어, 맛도 부드럽고요. 그리고 향기도 그대로 갖고 있어서 아주 향긋한 밀크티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뭘 만들어 볼 거냐면 바로 이 얼그레이 베이스 가지고 어, 아이스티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얼음잔을 먼저 준비했고요. 그 에이드를 만들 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편하게 어, 기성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탄산수에 저희 얼그레이 시럽을 넣는 걸 추천드려요. 굉장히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백 밀리리터만 넣어줘 볼까요? 여기다가 우리 얼그레이 시럽 방금 만들었잖아요. 이거를 몇 밀리리터 넣어주냐면 삼십 밀리리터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유랑 똑같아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어, 베이스를 아까 육십 밀리리터 넣었잖아요. 여기 에이드에다가는 스파클링 백 밀리리터에다가 시럽 삼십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벌써 완성! 빠밤. 방금 사온 편의점에서 사온 스파클링 워터에다가 방금 만든 시럽을 넣은 거예요. 이거 두 개만 하면은 에이드 끝입니다. 탄산수에 그런 시원한 그런 뭐라 그러지? 버블감도 있고, 그리고 홍차 맛도 얼그레이 향도 느껴지고 거기에 약간의 금귤 향도 들어가 있어서 이 금귤향 말고도 레몬이나 라임 이런 탄산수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서 만들어도 전혀 무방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저희가 오늘은 얼그레이 시럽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벌써 찻집 사장 채널이 구독자가 오백 명이, 아니, 오백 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로얄밀크티 영상 같은 경우에 조회수가 벌써 육천이 넘었거든요. 아, 아무래도 어, 실제로 제가 찻집을 운영을 하고 여기서 판매하고 있는 레시피를 알려다, 알려드리다 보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여기서 정보를 얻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너무 많이 힘이 되고, 질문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정성스럽게 어, 제가 직접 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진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달아드릴 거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세요. 이상 찻집 사장이었습니다.